전기차에 남아있는 전기를 끌어다 건물에서 사용하는 실증 테스트가 제주에서 시작됐습니다. 전기차가 남는 전력을 충전했다 제공하는 이동형 발전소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조창범 기자입니다.
제주자치도청 주차장입니다. 전기차들이 교체된 충전기 앞에서 충전 대기 중입니다. 한켠에서는 전기차에 남은 전력을 다시 충전기로 가져오는 브이투지 실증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충전기는 전기차를 충전하는 데만 사용할 수 있었지만 교체된 충전기는 전기차의 충전과 방전을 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브이투지 실증 사업에 투입된 충전기는 전기차 충전도 하면서 전기차에 남은 전력을 가져와 건물에 전기를 공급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이동형 발전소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정전이 되더라도 전기차가 충전기에 연결돼 있으면 전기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우리가 전기를 자동차로서 주고받고 하면서 건물의 어떤 효율적인 에너지 절약을 이끌어내는 게 가장 첫 번째 당면 과제고, 전기차를 이용한 이동형 이에스에스가 가능한지를 실증하는 사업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일 년간 스물두 대의 관용 전기차와 열 대의 충전기를 활용해 실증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전기요금이 저렴한 시간대엔 전기차 충전을 하고 비쌀 때는 전기차 전력을 공급해 전력 효율을 검증하게 됩니다.
그냥 판매 자체가 안 되다 보니까 에너지 특, 분산 에너지 특구 같은 거 그때부터 뭔가 조금 더 실증이 좀 더 빨라지거나.
제주자치도는 효율성이 입증되면 전기 렌터카로 실증 범위를 확대하고 신재생에너지 잉여전력으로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전력망도 구축할 방침입니다. JIBS 조창범입니다.